지금부터 이천십팔 년도 동계 연수 금형기능사 모델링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지금 화면에 있는 이 도면을 가지고 모델, Part Modeler에서 모델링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Part Modeler 실행을 시켜주시고요. 그 다음에 처음에 할 게 저는 요 십 밀리미터 요 판, 밑판부터 돌출을 할 겁니다. 이 밑판의 크기는 가로 오십에 세로 사십으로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각형 아이콘 누르신 다음에 원점에서 그리셔야겠죠. 원점 스냅이 잡혔을 때 클릭. 가로가 폭이 가로 오십이고 세로가 사십으로 입력하신 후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확인 및 엔터 치시면 되고요. 이 상태에서 그 오른쪽 마우스로 약간 회전시키신 다음에 대충 오른쪽 마우스로 대충 회전시키시고요. 이거는 이제 돌출을 할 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려고 지금 돌리는 겁니다. 첫 번째 돌출을 이용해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밀링 기능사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첫 번째는 주황색 돌출, 두 번째부터 쭉 파란색으로 쓰셔야 돼요. 지금 첫 번째니까 주황색, 두 번째부터는 이 파란색 돌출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여기 주황색 돌출 누르신 다음에 거리는 십이 되겠죠. 이 아래 놓고 십 밀리미터, 아까 써져 있는 게 십 밀리미터라서 십 밀리미터 쓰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오십에 사십, 십 티 사각형이 이제 돌, 생성이 됐고요. 다시 이제 또 어떤 걸 그릴 거냐면 요 기둥을 그릴 겁니다. 요 기둥, 이렇게 요 기둥을 이제 해야 되는데, 요 기둥 크기가 이제 십에서 삼십오에서 삼십오에서 십을 빼니까 이십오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이십오만큼 돌출하시면 되겠죠. 이 크기는 이십오 밀리미터 돌출할 크기는 보시면 이십이, 가로 이십이가 나와 있고 세로가 십팔 밀리미터가 나와 있습니다. 이십이에 십팔 이 부분을 그리겠습니다. 일단 이 상태에서 못 그리니까 이 상면, 상면 눌러서 정면 보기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요. 상면 누른 다음에 정면 보기.
그 다음 이 안에다가 이십이, 십팔을 그려야 되는데 비활성화 됐죠? 그러면 이 면, 상면을 클릭하시고 사각형 있습니다. 이 사각형 클릭하신 다음에 이 안쪽, 안쪽, 이 사각형 안쪽 하단 이쪽쯤이겠네요. 어차피 치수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정확히는 못 그립니다. 대충 밑에 쪽 해서 클릭. 폭이 이십이, 세로가 십팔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엔터로 치면 이십이에 십팔 밀리미터 사각형이 생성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치수를 줘야겠죠. 치수. 얘가 이 위치, 이 위치에 오게끔 치수를 주겠습니다. 먼저 이 투디 구속할당이라고 있습니다. 우측에서 첫 번째 아이콘이 되겠고요. 투디 구속할당 클릭하신 다음에 먼저 저는 수평 치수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수평, 세 번째 수평 치수 선택을 해주시고요. 원점부터 이 사각형 끝점, 왼쪽에 있는 끝점, 요 사이, 이 사이 값이 십사가 됩니다. 십사 밀리미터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수직으로 바꾸겠습니다. 수직. 수직 치수로 이 원점과 원점과 사각형 선, 이 사이 값을 주겠습니다. 그래서 원점하고 사각형 밑에 이 사이, 이쪽이 십일이 되겠습니다. 십일 밀리미터 주신 다음에 다 됐으면 닫기를 눌러서 나가겠습니다. 저희는 치수를 다 줬기 때문에 닫기를 누르시고요. 얘도 마찬가지로 이 이십오 밀리미터 돌출을 해야 되는데 잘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약간 오른쪽 마우스 회전을 이용해서 오른쪽 마우스로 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파란색 두 번째 부터는 파란색 돌출 쓴다고 했죠. 두 번째부터 파란색 돌출이라서 이 보스컷 분할 돌출 아이콘을 클릭하겠습니다. 클릭하신 다음에 보스겠죠? 보스. 돌출이니까 위로 올라가니까 보스입니다. 컷이 아니고 거리 값은 이십오가 되겠습니다. 위로 보스 방향은 위로, 거리값 이십오, 화면은 화살표 윗방향 이렇게 된 걸 이 상태에서 다 확인하셨으면 이제 확인 누르시면 되겠죠. 그러면 이십오만큼 돌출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돌출이 됐고요. 이제 그 다음에 할 거는 저는 이 오 점 팔 밀리미터를 컷을 하는 칠 밀리미터 홈, 이 가운데 이 칠 밀리미터 홈을 오 점 팔 밀리미터만큼 제가 컷을 할 겁니다. 그러면 이것도 모델링 해야겠죠. Part Modeler에서 일단은 이 윗면 마찬가지로 눌러서 정면 보기 눌러주시고요. 정면 보기 누른 다음에 다시 위 윗면 눌러야겠죠. 이 윗면을 눌러야 사각형이 활성화됩니다. 이때 사각형 누르신 다음에 요 세로는 길게 빼셔야 돼요. 그래서 왼쪽 클릭하고 두 번째 클릭하겠습니다. 대충 두 번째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대충 그렸으니까 저희가 이제 치수를 재서 정확한 위치에 맞춰야겠죠. 치수 맞추는 건 투디 구속 할당입니다. 투디 구속 할당으로 먼저 길이 치수가 있습니다. 이 길이 치수, 이 길이 치수로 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 얘, 이 선, 가로선 잡아서 클릭. 이쪽에 아까 칠이었죠? 칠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수평 치수로 맞추겠습니다. 수평. 수평 치수로 이 원점하고 이 원점하고 이쪽 칠 밀리미터 센터에 가면 중간점이 잡힙니다. 이 중간점. 중간점이 잡혔을 때 클릭해서 치수가 십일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십일. 원점하고 이 칠 밀리미터 센터 부분이 십일이고요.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잘라내야겠죠. 여기서 두 번째 마찬가지로 파란색 보스컷 분할 돌출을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. 파란색 보스컷 분할 돌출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요. 여기서 이제 오른쪽 마우스 살짝 돌려보시면 얘가 또 회전이 됩니다. 이 회전이 됐을 때 저희는 컷이죠. 컷. 컷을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거리가 얼마큼 이제 밑을 잘라낼 건지 저희가 도면에 오 점 팔로 써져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 점 팔 입력하시고 다 하셨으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컷. 그 다음에 위로 반전, 거리 오 점 팔, 방향 밑으로 하는 거 확인하시고 다 됐으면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다 됐으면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떻게 나왔는지 확인 누르니까 오 점 팔 밀리미터만큼 컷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니까 모따기를 해야 됩니다. 모따기 이쪽 테이프가 되어 있죠? 일 점 오란 치수 곱하기 일 점 오랑 여기를 제가 첫 번째, 여기가 두 번째, 여기가 세 번째, 네 번째라고 봤을 때 요 값은 다 똑같습니다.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은 이 가로, 가로가 일 점 오란 치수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십오고요. 그러면 이십오 빼기 십오 점 사를 하면 구 점 육이 나옵니다. 그러면 일 점 오에 구 점 육이 이 네 가지가 다 똑같습니다. 왜냐면 여기도 일 점 오, 여기도 일 점 오가 되겠죠. 얘도 십팔에서 십오를 빼니까 삼입니다. 삼이면 밑에도 일 점 오, 위에도 일 점 오. 그리고 결국엔 요 높이는 다 똑같고요. 밑에 두 번째 치수는 구 점 육이라는 치수는 다 똑같고, 이쪽이 뭐 바뀌면 값이 바뀌겠지만 똑같이 삼 밀리미터씩 해서 나누기 이 하니까 다 일 점 오씩 됩니다. 그래서 일 점 오를 하기 위해서 chamfer를 쓰겠습니다. 요 라운드 옆에 보시면 삼각형이 있습니다. 이 라운드 옆에 보시면 삼각형, 삼각형 누르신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chamfer라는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. 이 chamfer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chamfer를 클릭하신 다음에 아까 일이 일 점 오였고 이가 구 점 육이었죠. 일 점 오, 구 점 육 하신 다음에 이 모서리 하나만 누르시면 이쪽도 같이 먹습니다. 자, 이쪽 모서리 하나 누르고 적용. 됐죠? 살짝 돌려서 이쪽도 누르고 적용. 모서리만 클릭하시면, 면 클릭하시는 게 아니고 화면처럼 모서리만 클릭해서 적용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네 군데가 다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확인. 여기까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게 어떤 거냐면 모따기까지 끝났는데 이쪽 보시면 알이 전둘레가 있습니다.
알이 전 둘레가 있고요. 이거를 이쪽은 지금 이고요. 알 이가 되고 이쪽은 알 영 점 일입니다. 이게 가변 반경입니다. 가면서 라운드화 시키는 거. 이쪽은 짧아지고. 그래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엣지캠에서는 이 라운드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. Chamfer, 지금 chamfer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 라운드로 바꾸셔야 됩니다. Chamfer 되어 있는 거를 라운드 아이콘을 바꿔주시고요. 라운드 바꿔주시고 가변 반경이라고 있을 겁니다. 가변 반경. 이 가변 반경 켰을 때 위치가 일, 이라는 치수가 나와야 됩니다. 이 위치 일, 이가 없으면 가변 반경을 껐다가 다시 켜주시면 되고요. 자, 가변 반경 일, 이 확인했으면 일단 한번 이 선을 눌러보겠습니다. 네 군데 모서리거든요. 이쪽 모서리 하나, 둘, 셋, 넷 모서리입니다. 먼저 회전 좋게 보기 좋게 놓고 이 선 누르면 빨간 점이 현재 위치입니다. 빨간 점 맨 위가 이였죠. 빨간 점 이입니다. 이 빨간색 확인하시고 이. 그 다음에 또 뭐를 해야 되냐면 이 확인하고 제로 경사를 꺼주셔야 됩니다. 제로 경사 이거 켜져 있으면 안 됩니다. 자, 위에 빨간색 점 확인하고 이 쓰고 제로 경사 다 했으면 위치 이로 바꿔야겠죠. 이 다시 이로. 지금 일 다시 이니까 이 다시 이로 바꾸시고 아래키 내리신 다음에 그럼 밑으로 갑니다. 화살표가 아니, 점이. 그럼 밑에는 아까 영 점 일이라고 했죠. 영 점 일에 똑같이 제로 경사 꺼주시고 영 점 일 제로 경사 끄고 밑에 있는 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적용. 이런 식으로 나머지 세 군데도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적용. 아, 이쪽은 됐고요. 다시 하겠습니다. 이에 영 점 일 다시 확인하시고 적용. 다음에 돌려서 얘도 한번 눌렀을 때 얘가 바뀔 겁니다. 밑에가 지금 밑에가 있죠, 점이. 그러면 밑에니까 영 점 일 수정해 주셔야 됩니다. 해주셔야 되고 영 점 일에 다시 올리시면 이가 되겠죠. 얘가 이가 되겠죠. 적용. 얘 돌려서 밑에가 영 점 일, 위에가 이 적용. 밑에가 영 점 일, 위에가 이 확인 하시면 네 군데가 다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라운드를 주겠습니다. 이쪽 라운드 치수가 안 나왔는데 이쪽 라운드는 알 일 점 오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. 라운드 알 일 점 오가 되고요. 그러면 여기서 라운드 아이콘 누른 다음에 이제 가변 반경 꺼주셔야 됩니다. 가변 반경 끄고 일 점 오 늘리기 체크. 반경 일 점 오로 놓고요. 가변 반경 체크 해제하시고 이쪽 선하고 이쪽 선 두 가지를 선택하시면 돼요. 선택할 때 이 직선, 직선만 몇 누르시면 안 되고요. 직선만 누르셔야 됩니다. 직선 누르고 살짝 돌려서 컨트롤 키, 키보드, 키보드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직선 클릭. 그러면 점선으로 지금 두 개가 보일 겁니다. 점선으로 확인 하시면 라운드가 됐습니다. 여기까지가 이제 금형 모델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 하셨으면 여기서 저장으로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있는 저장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금형 기능사라고 저장하겠습니다. 바탕화면에 금형 기능사, 그 다음에 저장까지 해주시면 되고요. 저장까지 다 하셨으면 여기서 금형기능사 모델링 동영상 교육을 마치겠습니다.